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 일 월요일입니다. 최신 인공지능 AI 뉴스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AI 분야에서 어떤 흥미로운 소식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 바이두는 AI 모델 이 종을 출시하며 딥시크보다 강력하면서도 가격은 절반 수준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중국 최대 검색 엔진 업체 바이두가 최신 multimodal 기반 모델인 어니 어니 사 점 오와 자사 최초의 multimodal 추론 모델인 어니 엑스일을 공개하였습니다. 바이두는 어니 사 점 오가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를 포함하는 multimodal 기능에서 여러 벤치마크 플랫폼에서 오픈에이아이 지피티 사보다 성능이 뛰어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가격은 경쟁 모델의 절반 수준으로 제공되어 AI 시장에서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글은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자연을 보호하는 기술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글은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해 환경보호와 생태계 복원을 지원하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기후기술 스타트업 지원, 비영리 단체와의 협력을 통해 생태계 보호를 위한 기술 투자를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AI 기술이 환경보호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통해 AI 인프라를 대규모로 확장할 계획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미국 텍사스주의 대규모 인공지능 AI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엔비디아의 최신 지피유인 블랙웰 육만 사천 개가 투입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AI 연구와 개발의 속도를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전자는 AI 연구시설을 확대하고 인재 확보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에이아이의 중요성을 빠르게 인식하고 주요 국가들의 AI 연구시설을 개소하는 등 적극적인 투자와 인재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티비, 가전 등 연간 오억 대 이상 판매되는 폭넓은 제품군을 보유한 삼성전자는 일상에서 고객 가치를 높이는 AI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책임감 있는 AI 기술 개발을 위해 공정성, 책임성, 투명성이라는 윤리 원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폭스콘은 엔비디아의 지원을 받아 대만 최초의 대형 언어 모델 엘엘엠을 출시하였습니다. 세계 최대 전자제품 생산업체인 폭스콘은 엔비디아의 지원을 받아 대만 최초의 대형 언어 모델 엘엘엠인 폭스브레인 에프오엑스비알에이아이엔을 출시하였습니다. 이 모델은 제조 및 물류 분야에서 AI 활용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되며 대만의 AI 산업 발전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외국 유학생들의 테러 연관성을 조사하는 정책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미국 정부는 외국 테러 단체를 지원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외국인들의 비자 취소를 위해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셜미디어 분석에 에이아이를 투입하여 이러한 활동을 감시하고 국가 안보를 강화하는 데 활용할 계획입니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크리스티 경매소는 에이아이 예술품 경매에서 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예술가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진행된 크리스티 경매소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예술품 경매가 기대 이상의 수익을 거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생성 에이아이가 예술 분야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음을 보여주며 향후 에이아이와 예술의 융합이 어떻게 발전할지 주목됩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올림플래닛은 브이알 삼백육십 기술을 활용하여 뉴미디어 시대를 열어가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올림플래닛은 삼백육십 미디어를 통해 K-팝 전문 서비스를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삼백육십 도 이미지와 영상 등 몰입형 콘텐츠를 활용하여 새로운 미디어 경험을 제공하며 K-팝 팬들에게 더욱 풍부한 콘텐츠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시는 공무원을 대상으로 에이아이 활용 지원을 확대하고 우수 사례를 적극 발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공무원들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행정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 지난해 대비 삼 배 많은 오백칠십 명에게 생성 에이아이 이용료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에이아이를 활용한 우수 사례를 발굴하고 행정 서비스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 열 번째 소식입니다. 아마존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양자칩 기술력 주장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마존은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의 최신 양자 컴퓨팅 칩 발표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보이며 이를 과장된 주장이라고 평가절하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자사의 새로운 양자칩이 기존의 모든 경쟁 제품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으나 아마존과 일부 전문가들은 아직 실질적인 검증이 부족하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엠에스는 연구 데이터를 추가 공개하며 기술의 신뢰성을 강조했으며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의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에이아이 뉴스를 마칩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며 다양한 산업에서 혁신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변화를 주시하며 최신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